그런데 오늘 또 벌써 감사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방통위원장 답변하실 때 감사하겠다는 답변을 했습니다. 감사 요청하실 생각입니까? 감사원에?
네, 조금 전에 신경민 의원께서 물으시길래 방통위원회와 상의하겠다 그랬습니다.
감사 요청하실 생각입니까?
상의해서 필요하다면 하겠습니다.
만약에 감사 요청을 한다고 하면은 앞으로 방송 개별 사업장에 파업이 있을 때마다 경영주 그리고 경영진의 이 대주주에 대해서 감사원 요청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까지도 감안해서 판단하겠습니다.
저는 만약에 정부가 감사원에 이 감사 요청을 한다고 하면은 이 문건에 의한 정부 여당의 공영방송 장악이 사실이라고, 그 문건이 사실이라고 저는 인정할 수밖에 없고 아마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네.
지금 공영방송에서 벌어지고 있는 파업이 적법한 파업입니까?
그 적법성 여부에 대해서는 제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만은 언론인을 경험했던 사람으로서 언론의 생명인 독립성과 공정성이 훼손된 것을 회복하기 위한 고통스러운 몸부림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총리님은 공정성이 훼손됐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임기가 보장되어 있는 경영진을 공정성이 훼손됐다고 퇴진하라고 하면은 임기가 보장된 대통령이 공정하게 국정을 이행 못한다고 퇴진하라고 할 수 있습니까?
공정성 훼손이 사유는 아닌 것으로 압니다.
지금 노동조합법에 의하면은 경영진 퇴진 목적의 파업은 명백히 불법 파업입니다.
네.
아시죠? 불법 파업이기 때문에 총리께서 고용노동부를 통해서 파업 중단 조치 내릴 수 있지 않습니까?
퇴진이 목적이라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공영방송이 제자리를 찾아가도록 하기 위한 방편의 하나로서 경영진의 진퇴를 거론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총리님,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엄중히 경고합니다. 불과 몇 년이 지나면은 이 정부의 공영방송 장악 업무에 대한 진상이 낱낱이 밝혀질 것입니다. 업무에 가담한 정치인이나 그리고 비정상적으로 공정하지 못하게 업무를 집행한 고용노동부, 방통위, 공직자 모두 그 결과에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네, 의원님, 고용노동부가 부당노동 혐의로 수사 의뢰를 했습니다마는 기자 수십 명이 합당한 이유 없이 해고되거나 징계받거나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일도 바로잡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당연하죠.
네.
공정하지 못한 부분은 내부적인 절차와 공정한 절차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지 외부 정치권이나 정부에 의해서 그것이 공격당하고 훼손이 당한다는 것은 언론 자체의 중립성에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언론인 출신으로 총리님께서 한번 말씀해 보세요.
실정법 위반의 혐의를 보고도 모른 척한다는 건 정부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총리님은 지지하는 사람, 총리님 듣기 좋은 분들의 말씀만 듣는 것 같아요. 반대하는 목소리, 반대쪽에 있는 목소리, 그런 국민들의 목소리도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언론 보도를 보면은 문재인 정부가 일자리 정부라고 하면서 취업 증가율 최저, 청년 실업률 최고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의 그 첫 번째 공약인 일자리 정책이 오히려 거꾸로 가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보도의 진상을,
정부의 일자리 정책의 핵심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그 진상 보도가 균형 잡힌 보도는 아니었습니다. 제가,
아니, 정부의 일자리 정책의 핵심을 좀 말씀을 해주세요.
네, 우선은요, 저에게 시간이 주어진다면 청년 취업률이 작년 같은 달보다 0.2%포인트 올랐고요.
지금 정부가 어떤 방향으로 하고.
실업률이 0.1%포인트 올랐습니다. 취업은 0.2가 오르고 실업은 0.1이 올랐습니다. 전체 고용률이 0.3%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청년 취업자 수가 2만 1,000명이 늘었을 겁니다. 그런 긍정적인 그 신호도 있었는데 그것이 거의 보도되지 않은 신문을 보았습니다. 언론들의 어떤 사정인지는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이것이 정확한 정보를 국민들께 제공하고 있는 것인가 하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일자리 정책은요, 내년도 예산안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일자리 예산이 19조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중에 83.3%는 민간을 중소기업 등을 지원하는 예산이고요. 공공부문 일자리가 16.6 조금 넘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것이 일자리 정책을 숫자로 표현하면 그렇게 됩니다.
총리님, 그 최근에 기업인 상공인들 만나보셨습니까?
어떤 것입니까?
기업인들, 상공인들 만나보셨습니까?
오늘도 중소기업인들을 만났습니다. 오전에.
그분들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좀 더 경제 쪽의 마음을 많이 가져달라 하는 주문을 하셨고 충분히 그 말씀을 알아듣겠다 그랬습니다.
이 정부의 잘못된 정책, 최저임금 인상, 근로시간 단축, 비정규직 해소, 탈원전으로 인한 전기요금 인상, 통상임금, 법인세 인상, 기업인들은 지금 정말 사업을 해야 되는지 포기해야 되는지 아주 막다른 골목에 내몰리고 아우성치고 있는 거 총리님 들으셔야 됩니다.
정부가 일자리를 만들어야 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일자리를 만들어야 될 민간 부분은 기업 경영 환경을 어렵게 만들어서 일자리를 줄이고 있고 국민의 세금으로 충당하는 공공부분의 일자리 늘리기에 지금 주력하고 있거든요. 이게 거꾸로 가는 일자리 정책 아닙니까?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기업을 도와서 일자리를 늘리는 예산이 83%가 넘고요. 공공부문 일자리가 16%입니다. 16.6입니다.
총리님 말씀은 그래 하시지만 예산 중에 민간 부분에 투자하는 거 아닙니다. 최저임금 기업에 지원하는 거 그거 내가 일자리 만들기 위해서 지원하지만 사실은 정부 세금으로 주는 거 아닙니까?
네. 최저임금제에 대해서는 네, 해마다 인상돼 왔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요. 그래서 예년에 작년에 올랐던 것보다 더 추가되는 부분은 정부가 보조해드리겠다 하는 고육책을 쓰고 있습니다만 노동자들이 최저임금, 최저생활도 하기 어려운 상태에 내몰리는 것을 그대로 계속 끌고 가기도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 공약대로 하면은 공무원 17만 명 정원하면은 향후 50년간 300조 이상의 예산이 소요됩니다. 그리고 공공부문 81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면은 그 예산은 엄청날 겁니다. 아마 천문학적일 겁니다. 이거 전부 국민의 세금으로 또 미래 세대에 대한 부담으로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측면이 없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소방관, 집배원, 경찰관, 과로사, 과로 자살 이런 것이 지금 아주 빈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외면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반 공무원 다 늘리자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혹사되고 있는 분들 좀 인원을 늘려서 좀 혹사로부터 해방시켜드리자, 그 정도입니다.
총리님 말씀대로 하면은 최고의 복지는 일자리를 주는 겁니다. 지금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민간 부분의 활력을 증진시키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노동개혁을 한다든지 서비스 산업을 육성한다든지 규제를 완화한다든지 이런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지 국내 세금으로 공공부문에 일자리 늘리겠다는 게 제대로 된 정책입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일자리 예산 중에 공공부문에 들어가는 것은 16.6%고요. 규제 혁신이라든가 그리고 노동의 유연성 말씀하셨는데요. 유연성이 꼭 필요한 분야는 유연성을 갖도록 할 것입니다.
총리께서 지난 8월 30일 날 국정현안점검회의 때 갑질 행태 점검하시고 대책 세우셨죠.
네.
내용이 뭡니까?
몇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공관병 문제를 제일 심각하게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가 여러 날에 있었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방송계의 갑을관계, 불공정 거래관계, 또 최근에는 구내식당을 그것마저 대기업들이 법률적인 독과점까지는 아닙니다만 고집중 형태로 하고 있는 것은 좀 실형돼야 하지 않겠는가 해서 공공기관의 경우는 한시법이니까 그 시한을 연장하지 않는 선으로 정리를 한 바가 있습니다.
총리께서는 갑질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가 갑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국민들께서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알 겁니다. 합리적인 범위를 벗어난 가혹한 인권 유린이나 또는 불공정한 거래 이런 것을 갑질이라고 통칭하는 것으로 압니다.
갑질은 권력자가 자신의 방침을 강제로 따르게 하는 행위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갑질 중에 최고의 갑질은 이 정부의 갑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 정부의 내로남불식 정책, 그리고 정치적으로 동의하지 않으면 모두 적폐 세력으로 모는 그런 행태, 이런 것이야말로 전형적인 갑질 행태라고 나는 생각하는데요. 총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내로남불이라 그랬는데요. 남에게 불륜이면 나에게도 불륜입니다.
민주당 정부, 문재인 정부에서 꼭 같은 행태라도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이 하는 것은 로맨스고 남이 하는 것은 전부 불륜으로 보는 거 아닙니까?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남에게 불륜이면 나에게도 불륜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MBC, KBS 사장 퇴진 요구 마음에 안 든다고 쫓아내는 거, 이거 갑질 아닙니까? 공정하지도 않고 법에도 적합하지 않는 일 정부 여당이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마음에 안 들어서가 아니라 실정법 위반 혐의가 있기 때문에 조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은 권력으로 모든 걸 장악하려는 것은 결국 큰 저항으로 부메랑이 돼서 돌아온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그걸 저희들도 늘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부 여당은 말로만 협치를 이야기할 것이 아니고 정말 국민과 또 여당과 행동으로 협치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네, 저희들도 많이 노력하겠습니다만은 그리고 우리 야당 지도자들께서도 대통령이 식사하자 그러면 좀 참여해 주시고요. 여야정 협의체 좀 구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용노동부 장관님 오셨습니까?
MBC 불법 파업 중단 조치 하실 겁니까?
MBC 파업이 지금 불법 파업이 아닌 걸로 특별근로감독 결과 나와 있습니다. 예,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MBC에서 우리가 그 특별근로감독 요청을 해서 6월 29일부터 7월 11일까지 저희가 특별근로감독, 예, 그 MBC에서 그 직무와 관계없이 전문직들을 PD나 아나운서, 방송인들을 그 직무와 관계없는 곳에서 주차장 관리나 스케이트 관리장이나 그런 쪽에 부당노동 행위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왜 불법 파업이 아닙니까? 조합원들의 99%의 요구가 경영진 퇴진입니다. 경영진 퇴진은 노동조합법에 정한 불법 파업 사유가 아닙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냥 일반적 일대 경영진을 물러나라 하는 거는 불법 파업이 되겠습니다만 방송에서 공정성에 대한 거는 그 사장을 그 물러나라 한 거에 대해서는 이미 법원에서 그 방송사에 대해서는 사장 퇴진이 불법이 아니라는 게 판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난 MBC 2012년 13년도에 사장 퇴진에 대해서 그 법원에서 지금 1심, 2심의 공정성에 대해서는 이게 잘못되어 있을 때는 사장 퇴진도 이 불법이 아니다 이렇게 판례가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노조의 요구가 99%가 경영진 퇴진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처음에 그
노사협상을 요구 경영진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노조는 응하지 않고 오직 경영진 퇴진 요구만 하고 있는데 왜 불법 파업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의원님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에 노조가 20여 차례 단체협약 요구를 했고 거기에 응하지 않고 또 부당하게 직무와 관계없는 대로 부당노동 행위를 했기 때문에
노조가 응하지 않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특별근로감독한 결과가 곧 나오기 때문에 법원에 가면 이게 잘못됐는지는 법원에 검찰에서 파악할 문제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정규직 공공부문에 어느 정도 인원이 어느 정도 된다고 알고 계십니까?
네, 지금 비정규직이 우리나라의 한 32.8%로 한 644만 명이 이렇게 비정규직으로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 하도급에 그 우리 원청에서 볼 때 하도급 그 정규직이지만 그 일이 끝나면 하도급의 업무가 없어지면 바로 해고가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비정규직이 우리 사회에서 한 49%로 이렇게 체감으로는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이 31만 명입니다.
네.
이거 전부 다 정규직 이번에 일거에 만들 겁니까?
그렇게 일부에 만들지는 않고요. 각 공공부문의 노사협의체를 만들어서 그 공공부문마다 다 협의를 해서 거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영원히 비정규직 문제 해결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비정규직 문제 시급히 해결해야 될 문제긴 하나 한 번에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는 게 현실입니다.
비정규직 정부의 대책이, 장기적인 대책이 뭡니까?
지금 우리 비정규직 문제, 공공부문 비정규직 문제는요.
우리 사회가 지금 양극화 현상이 굉장히 심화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민간 부분을 정부에서 정규직화할 수 없기 때문에 공공부문부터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면 이게 마중물이 돼서 민간 부분도 지속적으로 업무를 하는 데는 정규직화하는 그런 유도를 하기 위한 공공부문 비정규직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중물이 아니고 비정규직, 공공부문에 1명 늘리면은 일반 민간 부분에 1.5명이 고용이 줄어든다는 게 전문가의 분석 보고서입니다. 무슨 마중물입니까?
의원님, 지금 우리 사회가 굉장히 혼란스럽고 양극화되어 있는 것은 비정규직 삶이 정규직의 급여에 비해서나 여러 가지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가급적이면 정규직과 동일한 노동을 동일한 장소에서 일을 할 때는 그들한테 동일한 임금을 주기 위한 방법에 우리가 그 공공부문부터 정규직화 해나가는 이런 부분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공공부문을 제가 이야기한 거예요. 비정규직 문제는 사다리를 만들어주고 제도적 보장, 장벽을 정규직과 비정규직 사이에 장벽을 없애서 비정규직도 정규직이 될 수 있는 길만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걸 일시에 31만 명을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으로 만든다는 것은 나는 정부의 정책이 잘못됐다는 거죠.
정부에서 공공부문 일시적으로 정규직화 할 수도 없고 지금 해서도 안 됩니다. 그 공공부문의 노사협의에서 다 진행되고 이렇게 진행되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경제 쪽의 마음을 많이 가져달라 하는 주문을 하셨고 충분히 그 말씀을 알아듣겠다 그랬습니다.
이 정부의 잘못된 정책, 최저임금 인상, 근로시간 단축, 비정규직 해소, 탈원전으로 인한 전기요금 인상, 통상임금, 법인세 인상, 기업인들은 지금 정말 사업을 해야 되는지 포기해야 되는지 아주 막다른 골목에 내몰리고 아우성치고 있는 거 총리님 들으셔야 됩니다. 정부가 일자리를 만들어야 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일자리를 만들어야 될 민간 부분은 기업 경영 환경을 어렵게 만들어서 일자리를 줄이고 있고 국민의 세금으로 충당하는 공공부분의 일자리 늘리기에 지금 주력하고 있거든요. 이게 거꾸로 가는 일자리 정책 아닙니까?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기업을 도와서 일자리를 늘리는 예산이 83%가 넘고요. 공공부문 일자리가 16%입니다. 16.6입니다.
총리님 말씀은 그래 하시지만 예산 중에 민간 부분에 투자하는 거 아닙니다. 최저임금 기업에 지원하는 거 그거 내가 일자리 만들기 위해서 지원하지만 사실은 정부 세금으로 주는 거 아닙니까?
네. 최저임금제에 대해서는 네, 해마다 인상돼 왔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요. 그래서 예년에 작년에 올랐던 것보다 더 추가되는 부분은 정부가 보조해드리겠다 하는
아니면 공정성이 훼손됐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임기가 보장되어 있는 경영진을 공정성이 훼손됐다고 퇴진하라고 하면은 임기가 보장된 대통령이 공정하게 국정을 이행 못한다고 퇴진하라고 할 수 있습니까?
공정성 훼손이 사유는 아닌 것으로 압니다.
지금 노동조합법에 의하면은 경영진 퇴진 목적의 파업은 명백히 불법 파업입니다.
네.
아시죠? 불법 파업이기 때문에 총리께서 고용노동부를 통해서 파업 중단 조치 내릴 수 있지 않습니까?
퇴진이 목적이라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공영방송이 제자리를 찾아가도록 하기 위한 방편의 하나로서 경영진의 진퇴를 거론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총리님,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엄중히 경고합니다. 불과 몇 년이 지나면은 이 정부의 공영방송 장악 업무에 대한 진상이 낱낱이 밝혀질 것입니다. 업무에 가담한 정치인이나 그리고 비정상적으로 공정하지 못하게 업무를 집행한 고용노동부, 방통위, 공직자 모두 그 결과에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네, 의원님, 고용노동부가 부당노동 혐의로, 네, 우선은요, 저에게 시간이 주어진다면 청년 취업률이 작년 같은 달보다 0.2%포인트 올랐고요.
좀 말씀을 해주세요. 지금 정부가 어떤 방향으로 하고.
실업률이 0.1%포인트 올랐습니다. 취업은 0.2가 오르고 실업은 0.1이 올랐습니다. 전체 고용률이 0.3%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청년 취업자 수가 2만 1,000명이 늘었을 겁니다. 그런 긍정적인 그 신호도 있었는데 그것이 거의 보도되지 않은 신문을 보았습니다. 언론들의 어떤 사정인지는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이것이 정확한 정보를 국민들께 제공하고 있는 것인가 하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일자리 정책은요, 내년도 예산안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일자리 예산이 19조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중에 83.3%는 민간을 중소기업 등을 지원하는 예산이고요. 공공부문 일자리가 16.6 조금 넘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것이 일자리 정책을 숫자로 표현하면 그렇게 됩니다.
총리님, 최근에 기업인 상공인들 만나보셨습니까?
어떤 것입니까?
기업인들, 상공인들 만나보셨습니까?
오늘도 중소기업인들을 만났습니다. 오전에.
그분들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좀 더 수사 의뢰를 했습니다마는 기자 수십 명이 합당한 이유 없이 해고되거나 징계받거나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일도 바로잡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당연하죠.
네.
공정하지 못한 부분은 내부적인 절차와 공정한 절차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지 외부 정치권이나 정부에 의해서 그것이 공격당하고 훼손이 당한다는 것은 언론 자체의 중립성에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언론 출신으로 총리님께서 한번 말씀해 보세요.
실정법 위반의 혐의를 보고도 모른 척한다는 건 정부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총리님은 지지하는 사람, 총리님 듣기 좋은 분들의 말씀만 듣는 것 같아요. 반대하는 목소리, 반대쪽에 있는 목소리, 그런 국민들의 목소리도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언론 보도를 보면은 문재인 정부가 일자리 정부라고 하면서 취업 증가율 최저, 청년 실업률 최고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의 그 첫 번째 공약인 일자리 정책이 오히려 거꾸로 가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보도의 진상을,
정부의 일자리 정책의 핵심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그 진상 보도가 균형 잡힌 보도는 아니었습니다. 제가
아니, 정부의 일자리 정책의 핵심을 좀. 그런데 오늘 또 벌써 감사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방통위원장 답변하실 때 감사하겠다는 답변을 했습니다. 감사 요청하실 생각입니까? 감사원에?
네, 조금 전에 신경민 의원께서 물으시길래 방통위원회와 상의하겠다 그랬습니다.
감사 요청하실 생각입니까?
상의해서 필요하다면 하겠습니다.
만약에 감사 요청을 한다고 하면은 앞으로 방송 개별 사업장에 파업이 있을 때마다 경영주 그리고 경영진의 이 대주주에 대해서 감사원 요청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까지도 감안해서 판단하겠습니다.
저는 만약에 정부가 감사원에 이 감사 요청을 한다고 하면은 이 문건에 의한 정부 여당의 공영방송 장악이 사실이라고, 그 문건이 사실이라고 저는 인정할 수밖에 없고 아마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네.
지금 공영방송에서 벌어지고 있는 파업이 적법한 파업입니까?
그 적법성 여부에 대해서는 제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만은 언론인을 경험했던 사람으로서 언론의 생명인 독립성과 공정성이 훼손된 것을 회복하기 위한 고통스러운 몸부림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총리.